로미오 가수랍니다.
미,
미적이고 시적인 가수랍니다.
오,
오동잎 한 주택이 떨어지는 가을이지만
대,
대박 노래를 불러보세요.
박.
박 터지는 멋진 활기찬 생활이 될 겁니다. 여러분 사랑해주세요.
어,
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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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유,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어떻게 그래 시를 잘 지었습니까? 오행시 진짜 잘 지으셨네.
아니,
그러니까
아우,
아니 로미오 가수님은
멋집니다.
네, 감동받았습니다.
성함도 이쁘고 얼, 얼굴도 차분하니까 대한민국 그 신사임당 여성상이십니다. 제가 보니까.
아우,
그래서 지어봤습니다.
언제 만드셨어? 언제?
네?
오행시를 언제 만드셨어? 지금?
어?
금방 하신 시를 언제
다, 사,
오늘?
만드셨나 이걸 물어보.
방,
그냥 머릿속에, 머릿속에 생각나서 했어요.
음, 그래요?
예.
어, 대단하십니다.
아우, 대단하시네.
뭐 이거, 이걸 만듭니까? 즉석하는 건데.
즉석에서 하신 거예요?
아우,
예.
어, 센스가 짱이십니다.
아우, 진짜 최고입니다.
어, 노래, 노, 노래나 시켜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네, 네, 대박!
감사합니다.
다음 타자 민키님 준비하세요.
왔구나, 왔어. 대박이 왔어요. 살다 보니 대박이 왔어요. 사랑도 대박, 인생도 대박. 왔구나, 대박이 찾아왔네요. 아리아리라 쓰리쓰리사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
<laughs>
물레방아 인생 돌고 도는 새 누가 뭐라고 해도 당신을 만나서 내 인생에 대박이 왔어요. 붙어 다닌다. 가난에는 서름 붙어 다니고 재물에는 건강이 붙어 다니고 노력에는 성공이 붙어 다니고 사랑에는 행복이 붙어 다닌다. 조나영 티비에는 선남선녀 시청자님이 붙어 다닌다. 왔구나 왔어.
대박이 왔어요. 살다 보니 대박이 왔어요. 사랑도 대박, 인생도 대박. 왔구나, 대박이 찾아왔네요. 아리 아리라 쓰리쓰리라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 물레방아 인생 돌고 도는데 누가 뭐라고 해도 당신을 만나서 내 인생에 대박이 왔어요. 내 인생에 대박이 왔어요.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감사합니다.
예.
노래를 완전 어,
감사합니다.
예.